응?
어. 하말, 힙합을 느껴봐.
예.
예.
오빠가 어제
붙이고 지금 각이 없다. 딱 닿아야 돼. 됐다, 됐다.
보여주고 뭐가 더 귀여운지.
뭐가 먼저?
얘랑 이게 나을 것 같아. 근데 얘는 오히려 조금 뜬금없는 것 같긴 한데 상자를 양쪽에 두던지 한쪽에는 신발만 이렇게 몇 개 두던지가 나을 것 같아.
얘요?
지금 밑에가 잘 안 보이거든?
얘가 너무 모양. 저기요? 하말씨. 하말씨.
하말씨, 일어나셔야죠. 피곤하셨어요? 스케줄이 너무 빡빡해서 피곤하셨죠? <laughs> 뭐예요? 와, 자, 빠방, 빠방. 어머, 우리 한 마리 잘하네. 아우, 멋진데? 하말.
어머, 누구세요?
오, 차, 핸들 잡고, 오.
어머, 어머, 먹는 거예요. 근데 저를 모자 씌워놓으니까 되게 큰 애 같다. 오, 노래도 하고.
옳지.
삼촌 들어온다.
오, 시크한 표정으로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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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. 형님.
오, 멋진데, 하말이. 달려.
이랬는데 상자에 담아도 되는데 그냥 다
오, 하말. 파란 초콜릿. 오, 멋있어. 역시 주연 배우.
멋있는데
깜빡이, 깜빡이는 자꾸 켜.
너무 클 건데.
가운데로 좀 너무 지금 이마가 많이 가려. 아니면 아예 옆으로?
문이 열려있네.
찬이 그럼 또 너 슬리퍼 좀 찍어주겠니?
오, <laughs> 눈에 가려버려.
오, 오, 멋있어. 그렇지. 여기 옳지. 멋있. 그렇지. 하말 여기. 옳지. 오, 오, 멋있어, 하말이.
할머니가 한 입 먹어서 쳐다보고 있는 거야?
뭐야? 오, 멋지다. 너무 멋있어. <laughs> 삼촌. 하말 한번 웃어봐. 가근? <laughs> 하말? 하말. 응? 아, 전혀 힙합이 느껴지지 않아.
엄마. 뿌뿌뿌뿌뿌뿌뿌. <laughs> 이 잘 있어요? 이 잘 있어요? 이 보여주세요. 어이구, 이 많이 났네. 아구, 이 많이 났네. 아, 이도 잘 보여주네. 에이, 이뻐라. 만세 해볼까? 만세? 만세. 옳지. 아이, 똑똑해라. 아이고, 할머니 한 번 더 만세 해보세요. 만세. 아, 만세 해줘. 만세. 아, <laughs> 만세. 아구 잘하네. 아구, 아구 똑똑. 아구 똑똑. 그럼 한 번 더 만세 할까? 만세 해주세요. 만세. 옳지. 아구 잘해. 아구 이뻐. <laughs> 잘했어요.
<laughs>
어디 왔어?
됐다.
어디 왔어?
네. 네.
<laughs> 어, 어, 아, 오빠 너무 연예인 같아.
1분만요, 하마.
언제 데뷔하시는 거예요?
괜찮죠? 나 애기들 거.
완전, 아, 신발 너무 예쁘다.
음? 여기는 없는 것 같다. 아,
초등학생들 이거.
내가 입으면 되겠는데. 아이고, 점점. 이제 곧 입겠다, 그것도.
일단 한번 빼놓게.
그래, 그래.
이거 얼마야?
사이즈는 얘도 맞네.
진짜 색깔 예쁘다.
얘도 귀여운데?
헉, 진짜.
얘도 하나 살까? 엉덩이 괜찮아요.
아.
살 거면 그냥 단색으로 이런 게 나은 것 같아.
응?
동네에도 한번 갔을 때 없어가지고. 이런 그냥 나오는 거예요.
만세 해보세요. 옳지! 잘하네, 잘하네.
놀랬어.
엄마라, 만세 해보세요. 옳지, 잘하네. 옳지, 잘하네.
우와, 너무 멋있다.
만세. 또?
우와,
우와! 눈 크게 뜨고.
우와, 보면서 막 칭찬해주세요.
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
<laughs> 어구, 어구, 어구.
어머, 어머.
우와, 어.
한 마리 만세.
우와,
우와! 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.
너무 잘한다. 너무 열심히 한다.
너무 멋지다, 한 마리.
아이고, 아이고, 어머,
또, 어구, 팔 아프겠네.
아이고, 잘한다.
너무 멋진데? 우와, 멋있어.
보면서 막 칭찬, 또 뭔가 상을 줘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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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우와, 아우, 우와.
우와, 오, 대단한데? 아, 그만해. 어구, 팔 아프겠다. 너무 멋있어, 너무 멋있어. 오, 그래, 그래, 그래.
뭐라도 나와야 될 것 같아.
어이구, 어구, 표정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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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하네.
우와. 아이고, 잘했어요.
아, 그렇게 잘하는 애기가 어딨어.
잘했어.
어구, 잘하네.
역시. 어구, 다시 한 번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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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너무 멋있어.
우와.
어구, 어구, 힘들어.
어구, 어구, <laughs> 예쁜 집?
어머, 어머, 옆으로도, 이번에 옆으로도. 아이고, 잘하네.
예쁜 집? 예쁜? 어구, 아이고.
안 힘들어.
<laughs> 힘들어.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그만해. 아이고, 어구.
<laughs>
한 입 드시고.
아니 근데 시간. 아, 꽉.
냐, 냐. 냠냠 식당 맛있어요?
어이구, 애쓴 보람 있지? 어.
잘했어요.
애쓴 보람 있지? 맛있어요. 그거 다 먹고, 그거 다 먹고 줄게, 또 줄게, 하나 더 줄게.
그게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. 그죠?
이만큼 이상 먹는 거잖아요.
아니 이것도 가능해요. 저희는 상관없는데 아니 쓸 때 활용도가 여기서 약간 먹고 있어요.
그러니까. 아, 그러니까 상관없어. 아, 이 통도요?
예, 예.
이 장점 계속 올릴 거니까.
전혀 하는 거 없는 거예요. 전혀
그래서 얘도 이건데 여기가
하네. 여기는 원래 얼마인데?
그냥 이걸
아니
이제 그러면?
나머지 분들은 번호 찍어도
다 주차 등록도 다 했어?
두 개는 내 그 사이 오신다는 분들 20일까지 해놨고, 그리고 이게 20일이 끝나면 또 추가적으로 연락을 해서 또 정기적으로 오시는 분 있으면 하나씩.
아, 나 또 두 개 바꾸면 된대? 아, 잘 됐네. 그렇게 하면
저녁 8시에 그 제자반
당근? 아, 그
그리고 시작을 어떻게 끊어야 될지 모르겠어서.
맘마 먹게. 맘마, 으이, 엄마가 맘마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아, 아. 아, 옳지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요? 옳지. 아, 옳지. 갑니다. 얌. 아, 아, 해보세요. 옳지. 아이, 잘하네. 아. 어이구, 잘 먹어. 아, 예뻐라. 뿌. 오, 어디 가세요? 아, 옳지. 아이고. 아, 왜? 어? 아, 아야. 받아. 옳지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앙, 앙.
어디 갔지? 여기니, 여기니? <laughs> 어? 어디 갔지? 물 먼저 먹자. 물, 냠냠. 시원하지? 보리차. 물. <laughs> 꿀꺽꿀꺽. 자, 물. <laughs> 주세요. 잘 마셨어.